아, 목소리가 아름다운 꾀꼬리? 아닙니다. <clears throat> 날카로운 분석과 비판에 능한 비평가도?
You were sitting at the coffee table where you're reading Kierkegaard.
아닙니다. 그럼 누구냐 넌?
Minutes later, you proceeded to say something that almost broke my heart. You said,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꾀꼬리도 비평가도 아니지만 몇 시간이고 얼굴을 마주하고 앉아 수다를 즐길 수 있는 편안함과 친근함이 제 무기예요. 즐겁거나 슬프거나 때론 헉 소리나게 황당하거나 100kg짜리 돌을 혼자만 지고 있는 것처럼 힘들거나 이런 소소한 기분을 함께 나누고 싶을 때, 혹은 아, 심심하다. 근데 뭐하지? 라는 생각이 들 때 딱 떠오르는 여러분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되고 싶은 DJ 예인 인사드립니다.
and lie on the easy street and feel the water.
여러분, 지금 당장 가장 가까이 있는 창문을 열고 숨을 한껏 들이마셔보세요. 제법 차가워진 바람이 코끝을 간지리는 우리는 방금 가을을 마셨습니다. 가을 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세요? 단풍? 노랗게 익은 벼? 제가 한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가을하면 떠오르는 것 하고 검색을 해봤는데요. 이외에도 고독, 깨끗한 하늘, 바바리 코트, 코스모스 등을 떠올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정말 어쨌든 이 가을이라는 계절, 어딘가 한적한 공원으로 슝 하고 순간이동하고 싶은 날씨 아닌가요? 한 손에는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또 다른 한 손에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책을 들고 말이에요. 요즘 다이어트다 성형이다 해서 외모를 가꾸는 일이 굉장히 중요해졌잖아요. 반면에 상대적으로 우리의 마음이나 생각을 가꾸는 일에는 소홀해지지 않았나 싶어요. 사람을 진정 빛나게 하는 건 내면에서 풍기는 아름다움이 자연스럽게 외모로 드러났을 때인데 말이죠. 어느새 2013년도 약 3개월밖에 남지 않은 가을 한복판입니다. 후회하지 않을 만한 하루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남은 시간 동안은 차분하게 우리의 내면을 가꾸는 데 집중해보는 건 어떨까요? 독서와 결실의 계절, 선선해진 바람처럼 우리의 귀와 마음까지도 간지려줄 노래, 스윗소로우의 간지럽게 듣고 청취자 여러분들의 사연 한번 나눠볼게요. 뮤직 큐!